안녕하세요. 오늘은 뒤구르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뒤구르기의 올바른 자세를 알아보기 위해 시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구르기를 배우기 위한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세 가지 팁을 기억하며 영상을 시청해 봅시다. 첫 번째 팁은 구르기의 시작입니다. 다리를 차는 힘뿐만 아니라 중력으로 떨어지는 힘을 이용하여 구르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회전을 위해 다리를 차는 것뿐만 아니라 바닥에 앉는다는 느낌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팁은 몸을 둥글게 만드는 것입니다. 영상과 같이 코어에 힘을 주지 않아 찌그러진 형태의 원이 되거나 등과 상체를 펴게 된다면 자연스러운 뒤구르기를 할 수 없습니다. 코어에 힘을 주고 동그란 원 모양을 유지해야 자연스럽게 뒤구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은 손을 정확하게 짚는 것입니다. 뒤구르기를 할 때 양손은 귀 옆에 두고 정확하게 짚어 구르는 것이 좋습니다. 손을 짚는 위치가 삐뚤어지거나 제대로 힘을 주지 않고 구르게 되면 구르는 방향이 틀어지고 목을 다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뒤구르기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단계별 연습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급자를 위한 경사 구르기 방법입니다. 영상과 같이 매트를 설치하여 경사를 만들어줍니다. 구르기를 시작조차 하기 힘든 학생들의 경우 경사 매트에서 구르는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뒤구르기 시 몸을 둥글게 만드는 것이 어려운 학생들의 경우에는 영상에서처럼 몸을 둥글게 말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중급자의 경우에는 영상과 같이 여러 번 연속해서 구르는 연습을 통해 출발부터 착지까지 구르는 감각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고급자는 속도를 조절하며 구르는 것을 연습합니다. 작은 원의 크기로 빠르게 뒤구르기 또는 다리를 차며 큰 원의 크기로 빠르게 뒤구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